일단 상대편이 돈이 있을 것 같다, 이 부동산이나 이런 게 있을 것 같다 하면 일단 무조건 민사로 가시는 게 맞습니다. 좀 급박하게 돌아가는 상황이 있을 때는 동시에 진행하거나 아니면은 좀 역으로 가서. 네, 안녕하세요. 실전 법률 알려드리는 현변이고요. 저희 사무실에 돈 받아달라고 오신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이렇게 질문을 하세요. 이 재판 이길 수 있을까요? 또 돈 받을 수 있을까요? 민사가 좋을까요? 형사가 좋을까요? 이렇게 많이 물어보세요. 사실 제일 염두에 많이 두고 오시는 거는 사기 고소, 형사로 고소하는 것을 염두에 두고 오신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형사로 고소하는 건요, 민사 소송하는 것보다 따지고 검토해야 될 부분이 좀 더 많아요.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 형사 고소가 만약 사기 고소라면 일반적인 민사, 뭐 물품 대금 청구나 돈을 빌려준 차용금 청구보다 사기 고소 쪽이 훨씬 더 난이도가 어려운 경우가 많아요. 아, 사기 고소는 그냥 경찰서에 고소하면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시고 쉽게 생각하시는 경향이 있고, 실제로도 들어가는 문턱 자체는 이 사기 고소가 더 쉬워 보이는 건 사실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소송 뭐 시작만 하는 게 아니고 또 사기 고소, 고소만 하는 거 아니잖아요. 중요한 거는 이 사기 고소를 통해서 이 사람이 처벌받게 할 것이냐, 그 과정에서 합의를 통해서 피해 회복을 어느 정도 할 것이냐, 이런 게 중요한 거잖아요. 만약에 정말 사기 고소만 하고 수사 절차를 밟는 것, 그 과정에서 어떤 피로도를 느끼고 압박감을 느껴서 돈을 주게 만드는 압박하는 용도 정도만으로 사용할 것이 아니라면 고소만을 위한 고소는 정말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오히려 이 절차에서 상대편이 이 고소장에 뭔가 빈틈이 많네 라고 생각해서 항변을 잘 하게 되면 형사 절차는 단 한 번밖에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면죄부를 주는 꼴이 될 수도 있어요. 한 번 고소가 잘못되게 되면은 그 다음 같은 내용으로 재고소하는 것은 각하사유가 돼버릴 수도 있고 자칫 무고죄도 될 수 있고, 그 한 번뿐인 이 고소 기회를 잘 살려서 좀 꼼꼼하게 따져보고 고소를 하셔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이 형사 고소, 이 사기 고소를 하실 때 경찰이 대신해 주는 게 있으니까 편하게 갈 수 있겠다라고 좀 쉽게 생각하시고 고소장을 넣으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면 고소가 잘 되지가 않죠. 반면에 이 민사소송 같은 경우에는 일단 절차가 좀 까다롭죠. 또 가장 중요한 건 뭐죠? 이 사람 명의로 된 재산이 없는 경우에, 집행 가능성이 좀 없는 경우에 이 사람한테 뭐 집행해서 돈 나올 구멍이 없으니까, 그래서 이 민사소송을 꺼려 하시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실제로도 그렇죠. 저희가 뭐 확정 판결을 받아들이고 집행까지 갔는데 재산조회하고 뭐 신용조회하고 했는데 땡전 한 푼 갖고 있지 않은 사람이라 가지고 이 사람에게서 받을 돈이 없거나 그런 경우에는 실제 집행이 어려운 경우도 있습니다. 반면에 뭐 돈이 있고 부동산이 있고 사업이 잘 굴러가고 있는 경우에는 압류하면 되니까 돈 받아들일 수 있겠다 하고 신나서 이제 소송을 하는데, 반면에 집행할 만한 재산이 잘 안 보이게 되면은 가압류다 뭐다 해둘 수가 없으니까, 그런 경우에는 저희도 이 집행의 난점을 생각해서 아, 형사 고소도 먼저 해볼까? 이런 생각도 먼저 하기도 해요. 근데 문제는요, 민사 문제인데 왜 민사로 안 하고 형사로 가져오셨어요? 왜 우리한테 가져왔지? 우리한테 대신 일 시키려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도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생기는데요. 다른 형사 범죄와 다르게 경제사범의 경우에는 이 수사관의 선입견, 반대심증을 넘어서는 그런 정도의 노력을 저희도 기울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정말 형사 절차니까 수사관님이 다 알아서 잘해줄 거다 생각하시고 경찰에 가져가게 되면은 그 사건이 될 것도 잘 안 돼요. 적어도 민사소송에 들어가야 될 그 정도 노력을 기울이고 고소장도 잘 만드시고 입증자료도 잘 만들어 가셔야 그나마 수사관분이 이거는 형사적으로 의심할 만한 부분이 있네, 이 정도 입증자료는 만들어 가야 여러분의 사기 고소가 수사가 좀 잘 되고 결론적으로 송치가 되고 기소가 되고 처벌될 가능성이 좀 높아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문턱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사실 가장 좋은 건 민사와 형사를 함께 진행하는 게 가장 좋다고는 말씀은 좀 드리는데, 아무래도 변호사 비용의 문제나 나중에 집행 가능성의 문제 때문에 둘 중에 하나만 좀 선택해야 되는 그런 경우도 분명 있어요. 그런 경우에 첫 번째로 일단 상대편이 돈이 있을 것 같다, 이 부동산이나 이런 게 있을 것 같다 하면 일단 무조건 민사로 가시는 게 맞습니다. 상대편 재산이 충분히 있으면요, 형사 고소도 잘 안 돼요. 변제 능력이 충분한 사람한테 변제 의사가 없었다거나 기망의 고의를 입증하는 것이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상대편한테 부동산이 있다, 뭐 사업이 잘 돌아가서 그 사업자 계좌에 압류를 하면 된다 그랬을 경우엔 이거저거 생각할 거 없이 그냥 민사소송부터 하는 것이 맞습니다. 재산조회하고 뭐 신용조회 해봤는데 이 사람이 재산이 없다 그러면은 이 사람이 변제할 의사가 없었구나 라고 생각해서 이제 형사고소로 가는 것이 수순인데, 그러다 보면 이 민사소송과 이 형사고소 간에 시간적인 차이가 너무 많이 발생하게 되잖아요. 좀 급박하게 돌아가는 상황이 있을 때는 동시에 진행하거나 아니면은 좀 역으로 가서 집행할 만한 재산이 영 없고 오히려 이 사람에게 시간을 주는 것이 나에게 불리하게 작용할 만한 그런 상황일 경우에는 역으로 가서 형사 고소하는 것도 고려할 만한 하다. 그리고 또 본질적으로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사기를 목적으로 작정하고 달려든 경우, 애초에 본질적으로 형사사건인 경우에는 형사사건을 먼저 하는 것도 당연히 고려할 만하다. 이렇게 두 카테고리로 나눠서 한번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만약 사기에 심증만 있고 정보가 좀 부족하다, 그럴 때는 섣불리 형사고소하는 것을 추천드리지는 전혀 않습니다. 형사고소는 딱 한 번밖에 기회가 없고 그걸 잘못했다가 불송치나 불기소가 나게 되면은 면죄부를 주는 것과 똑같기 때문에 한 번 할 때 기회를 잘 살려서 하셔야 되는데, 총알이 딱 한 발밖에 없는데 그걸 함부로 쓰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정보가 없을 때는 민사소송을 먼저 하면서 정보를 좀 모은 다음에 형사고소를 하시는 것이 훨씬 더 현명하시다. 그렇게 좀 말씀 좀 드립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일단 그 사람의 자력이 충분하다면 이것저것 생각할 거 없이 민사소송부터 하시라. 그 다음에 이 사람이 사실은 자력이 없었네, 그러면 처음부터 변제 의사가 없었구나, 그러면 형사고소도 좀 해봐야겠다, 이런 수순으로 진행되는 것이 원칙적인 모습이다. 다만 특별한 경우에 우리가 스킬적으로 봤을 때 이 사람에게 좀 빠르게 고소가 들어가야 될 필요성이 있을 때, 또는 이 사건 자체가 애초에 변제 의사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작정하고 달려든 그런 사기일 때, 그런 때는 또 생각할 거 없이 형사 고소부터 준비하셔야 된다. 이러나 저러나 정보가 좀 부족하고 입증 자료가 좀 부족하게 되면은 형사 고소부터 섣불리 들어가는 것은 추천드리지 않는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전 여러분의 소중한 돈을 잃지 않기를 정말 바라고요. 만약 피해가 있다면 그 피해를 회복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고 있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오늘도 시청하느라 고생하셨습니다.